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라는 곳이에요. 둔내 IC에서 한 10분, KTX역도 10분 이내. 그리고 둔내 그 생활권, 마트나 농협 이런 것도 지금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는 거고요. 2차선에서 이 토지까지 완만합니다. 완만하고 지금 1000평이 넘기 때문에 딱 왔을 때 굉장히 지금 넓거든요. 넓고 살짝 지금 밑으로 이렇게 경사지었어요. 왜냐하면 이제 농사 지을 때 배수 문제 때문에 그런 거니까. 그런데 이제 주택을 짓거나 이럴 때는 어차피 이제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토목 작업을 하잖아요. 평탄화 작업을. 그때 이제 이렇게 판판하게 하니까 그런 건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지금 길이 저기 이렇게 아스팔트 길이 보이실 거예요. 그 길하고 지금 붙어 있거든요, 이 토지가. 그런데 거기가 지금 이렇게 석축을 지금 쌓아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턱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길에서 토목 작업을 해서 거기를 터가지고 이렇게 무너뜨려 갖고 올라오게끔 그렇게 지금 만들면 되는 상태입니다. 이건 전혀 맹지가 아니에요. 정식으로 건축 허가가 나는 토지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요 옆에가 지금 구거예요. 그러니까 또랑인데 이제 전문 용어로 구거라고 하죠. 그래서 이제 오폐수나 이런 거 빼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토지예요. 그래서 이렇게 큰 나무 옆으로 이렇게 지금 또랑이 보이죠. 그리고 망 쳐져 있죠. 저 끝으로 초록색 망, 산 밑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망을 다 쳐놓은 상태예요. 그러니까 딱 오면은 그냥 그대로 땅이 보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오른쪽 끝으로 한 3분의 2 정도, 저 위에서 3분의 2 정도 지금 내려와서 있는 상태인데요. 이쪽이 지금 남향이에요. 이렇게가 길게 저쪽 동쪽으로 해서 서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토지인데, 예를 들어서 집을 짓는다 그러면은 저 위쪽은 이 앞에 산이 나지막하긴 하지만 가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쪽에 주택을 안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정남향이 나오거든요. 이쪽이 지금 이렇게 동향이고 위로는 지금 집이 하나밖에 없어요. 옛날 집이 하나 있고 이렇게 밭이 있고 없어요. 이 뒤로 농막 하나 있고 그리고는 이렇게 한적한 곳이에요. 서쪽으로 이렇게 산이 있는데 산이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해도 그렇게 빨리 그늘이 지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땅이 길기는 하지만 여기 제가 서 있는 곳에다 집을 안 친다고 해도 이 앞쪽으로의 폭이 꽤 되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아요. 그래서 집을 안 치고 데크하고 앞에 잔디 만들고 옆쪽으로 주차장하고 뭐 저 초입 올라오는 쪽으로 주차장하고 텃밭 이쪽으로도 충분히 땅은 되니까. 그리고 지금 금액선이 워낙 좋아서 개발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왜 그 친구분들 여럿이 같이 하실 분들, 그런 분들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가성비가 워낙 좋아서 저희들도 좀 왜 이렇지? 라고 생각하고 지금 온 거거든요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이 금액에 이렇게 향도 괜찮고, 그리고 뭐 시끄럽거나 소음 같은 거 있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. 괜찮습니다. 네. 그래서 투자로 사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에 금액이 좀 괜찮아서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 세대가 살거나 아니면 형제들이 많거나 해서 집을 한 뭐 세 채 정도 짓고 싶다 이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, 동호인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이렇습니다. 그 분위기는. 이런 땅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